하나님께서 만져주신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우리는 사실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 고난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거나 고난의 원인을 찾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작은 시간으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그 고난에 하나님이 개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잖아요. 베델은 뭐야? 하나님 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을 회복하면 뭐야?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인간관계 문제든 돈 문제든 질병 문제든 우리가 뭘 풀어야 돼요? 사람을 만나고 가서 뭐 어, 사실 그게 아니고 우리 아들들이 격분해갖고 이렇게 죽였는데 미안하다 이렇게 해서 풀 문제가 아니라 누구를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하나님이 언제 다 그 야곱을 만나셨어요? 야곱이 곤고에 처했을 때 만나셨잖아요. 우리는 의기양양, 금의양양 성공했을 때 사람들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언제요? 실패했을 때 찾아온다는 거예요.
아멘.
혼자 길을 떠날 때 야곱을 만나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뭐 내 때를 거쳐가서 하나님 전을 지으려고 뭐 성전 하나 지어주고 뭐 하나님 기둥 하나 세워주고 뭐 십일조를 드려서 그때 하나님 나타난 게 아니라, 하나님 언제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실패한 야곱, 버림받은 야곱, 혼자 스스로 예, 먼 길을 떠나야 하는 그 인생에 뭐예요? 하나님 축복해 주셨죠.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의 베델에 하나님이 되셨겠어요. 외삼촌이라는 만만치 않은 밧단 아람에 내려가서의 생활조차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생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여준 거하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하나님 사랑하는데 왜 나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버려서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이 있을 수 있잖아요. 죄를 져서. 뭐 예를 들어서 다윗이 밧세바를 취한 사건 같은 경우는 범죄에서 생긴 고난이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의인의 고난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잘 믿어도 하나님 연단 가정 속에서 당하는 고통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욥의 친구들처럼 뭐 네가 죄를 져서, 뭐 네 아들이 죄를 져서 그런 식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들한테 위로도 없이고 하는 말은 옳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우린 모르죠. 그 사람 잘못해서 범죄를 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건지, 그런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이 욥처럼 두 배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 고통을 주는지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이 그 고난의 원인을 왜 줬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한 거는 뭐냐, 그 고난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야.
네.
잘못을 했던 연단 속에 있던 간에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셋 다시 피했을 때 뭐예요?
네.
도망했을 때 하나님 나타, 나타나셨던 하나님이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세겜 사람들이 이제 정말 그 하몰의 아들들을 죽였을 때 세겜이 좋게 여겼는데 그 사람들을 몰살했을 때 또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뛰어보라는 우리 시족사에서도 한번 살아본 적 있잖아요. 시족이 얼마나 무서워요. 평상시에는 안 친한 것 같아도 무슨 일이 일어나면 똘똘 뭉치는 게 시족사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혈연으로 이루어진 성읍 사람들이니까 방심해서 당했지만은 수습했으니까 얼마나 숫자가 많겠어요? 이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야 되냐? 하나님이 답이라는 거죠. 근데